전설 도전 가봅시다. 이트 아바타. 신화는 아니지만 전설이라도 이트 도전 가봅시다. 한 개만 떠주면 좋겠는데 지금 계속 실패했거든요. 실패하고 월간 투자해줬으니까 떠주나 봅시다. 원래 이달에 안 할라 했는데. 자, 3, 2, 1. 제발 전설 하나만. 슛! 와, 돌아버리겠네. 아직 한 발 남았습니다. 와, 이트 이렇게 해도 안 되는. 이것도 다시 한번 3, 2, 1. 제발 전설 하나만 줘라. 아, 한 개 떴다. 야, 하나는 주네요. 하나는 나왔다. 중복이네요. 3트에 하나. 일단은 전설 하나 나왔다는 거에 감사. 자, 이러면 25% 또 신화 만들었습니다.